나 PC방 가서 좀 재밌게 하고 잘 된다 하는 가정하에 요거를 딱 띄워놓는 거야. 그러고 가만히 있어 그냥. 졸라 될 것 같아 이거 진짜. 아니야 형, 이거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갑자기 별풍 됐고 요걸로 해주세요 하는 거지. 열어놓고 내 방송 더 보고 싶은 사람 딱 열어놓고. <laughs> 야 잠깐만, 나 이거 괜찮은데? 좋아. 나 컨셉 하나 생겼어. 저는 솔직히 생각하기를 뭐든지 간에 준비를 해놔야지 기회가 온다 생각을 하거든요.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다고. 만에 하나 내가 지금 이렇게 했는데 나중 가선 진짜 이게 컨셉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안 그래요? 어? 뭐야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형 잠깐만. 감사합니다 형님. <laughs> 아 이게 되네? 예, 연장 감사합니다. 제가 열심히 또 달리겠습니다. 어씨 겁나 웃기네 이거.